자, 나르미모터스 부스에 방문했어요. 카니발 기반으로 해가지고 차박용 모델을 만들었어요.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 루프가 있고, 그 위쪽으로는 오토홈사의 루프탑 텐트를 장착한 그런 모델입니다. 자, 이 모델 같은 경우에 한번 안쪽 보실까요? 이렇게 천정을 절개해서 하이 루프를 장착을 했어요. 그래서 내부에서의 앉았을 때 머리 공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그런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죠. 그렇게 해서 이쪽 위에 있는 하이 루프하고 파-, 루프탑 텐트 설치했을 경우에는 판매 가격이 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. 공임 다 포함해서 설치할 수가 있고, 자, 이번에 근데 이 나르미모터스에서 새롭게 황제 시트와 같은 그런 기능을 가진, 얘는 가제트 시트예요. 마음대로 변하잖아요, 로봇 가제트 형사가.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연상할 수 있게끔 해서 시트명을 그렇게 적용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트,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데, 얘만 하면은 부가세 포함해서 삼백삼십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인조가죽하고 레일까지 같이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쪽 시트까지 그러면 부가세 포함해서 오백오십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기본적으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, 구인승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사이 시트 sinking해서 싹 매립시켜 놓으면 이 상태로 여섯 명이 타고 다닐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얘는 이제, 어, 버스 전용 차선 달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싫다, 나는 육 인승으로 한다 라고 하면은 싱킹 시트를 탈거하고 sinking 시트를 집어넣는 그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로 구조 변경해서 설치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내부에서 앉았을 때 이쪽에 하이 루프 공간이 생겼잖아요, 리무진처럼. 그래서 앉았을 때 이 머리 공간 여유가 굉장히 있습니다. 그건 정말 큰 장점이긴 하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 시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 가제트 시트는 기본적으로 등받이, 착좌부, 그리고 underrest, 이 부분들을 다 전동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. armrest 쪽에 보시면은 조작부가 있는데 맨 위쪽에 이 등받이를 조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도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. 이 모터 질감은 괜찮네요. 생각보다 조용하고 질감은 굉장히 우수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좀 눕힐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눕혀놓은 상태에서 이 underrest 펴지 않고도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올라가서 바깥을 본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러한 동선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죠. 한번 올려볼게요, 다시. 자, 위로 올리는데 올리는 것도 조작 제거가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은 이 착좌부입니다. 착좌부 이 허벅지 쪽을 높이고 낮출 수 있거든요. 이쪽 허벅지 부분이 쭉 시트가 올라오게끔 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약간 지금 뒤쪽에 걸려 있어서 이렇게 많이 안 올라와 있는데, 그거 손 보면은 이렇게 무중력 시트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허벅지 부분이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가장 밑에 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underrest죠. 종아리 받침대 이 부분도 쭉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황제 시트 질감 못지않은 아주 우수한 그런 시트 조작 질감하고 그런 posture, 자세를 구현해낼 수가 있어요. 아, 이제 이제 시장이 <laughs> 이제 무한경쟁 시대로 들어가겠는데요. 이 전동 시트 이제 앞뒤 슬라이딩 기능은 수동으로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렇게 착좌부 쪽에 손잡이가 있는데 요거 말고 옆쪽으로 플라스틱 레버 있잖아요. 그걸 당겨서 만들 수 있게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, 이걸 수동으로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뒤쪽에 슬라이딩 바가 되어 있습니다. 잡고 밀고 당길 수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쪽 뒤쪽 한번 보시면은, 아, 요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제는 한번 쭉 펴가지고 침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근데 모터는 참 괜찮네요. 계속 지금 제가 조작을 하는데 모터 질감은 참 우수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평평하게 이제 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underrest 한번 쭉 펴, 펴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풀 플랫한 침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대략 사이즈가 천팔백에 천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성인 두 분이 누우셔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. 이쪽 뒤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, 박 기자님? 후방 트렁크 쪽에서도 여기 보시면 시트를 조작할 수 있게끔 별도의 버튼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등받이, 착좌부, 그 다음에 underrest, 이쪽에서도 조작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을 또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. 자, 이상으로 해서 가제트 시트예요. 뭐 커져라 팔 뭐 이렇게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시트 조작할 수 있다, 전동으로. 이거 가장 큰 장점이고요. 조금 아쉽네요. 이게 급하게 전시장에 오는 바람에 착좌부 쪽 이게 쭉 들어 올리는 무중력 상태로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는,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를 오늘 못 보여드렸는데 그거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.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.